믿음은 상실을 없애주는 도구가 아니라 그 상실을 하나님 안에서 견디고 넘어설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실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만나고 경험하게 될 텐데 그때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겪는 고난을 보면 가장 고통스럽고 불행한 상실을 연이어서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실을 경험했던 욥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을 드렸다는 겁니다. 이때 욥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 지금 내 곁에서 일하고 계시고 인간의 생사화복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욥이 그런 고백을 하죠. 내가 주에 대하여 귀로만 들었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상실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위로, 그분의 손길을 경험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그리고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은혜를 경험하는 주인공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믿음은 현실을 외면하거나 고통을 무시하는 도피처가 아니고요, 고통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붙드는 생명의 끈이고 상실을 없애주는 도구가 아니라 그 상실을 하나님 안에서 견디고 넘어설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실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전 저와 여러분이 욥처럼 그 상실과 고통과 절망의 시간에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이겨내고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 시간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